여러분 꿈에서 만나요. 또? <laughs>
잠시만요.
저는 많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예. 또 있네요. 결점 줘야지. 너무 그래 겨잠 겨잠 하세요.
입 좀 닫으시죠? 저기요, 진짜 마지막 충격인데 저 지금 닫으세요, 입. 입 닫으세요.
뿅? 뿅이 뭐야?
안녕, 이거 아니야?
뿅이야. 야, 너 진짜 나쁘다. 자, 있어요.
어, 슈화 이때! 기대한다. 오. 이년아!
너무 사랑해.
미쳤다.